알려주는 거는 쉬워. 내가 먼저 보여줄게. 사마귀다! 뭐 사마귀다! 밑에! 아까 나 책 읽을 때 나뭇잎 벌레 있었대. 뭔가 불빛 맞아 맞아. 응. 근데 에이.
진짜 맛있게 생겼다, 배추가. 텃밭 물 주고 왔어?
텃밭물 주고 왔어. 벌레, 응, 벌레가
봤어? 나 이게 검정색 막 이상한 거 뭐 되게 어 되게 많았어.
저 다니는 거 있더라.
그게 뭔데?
싹 이렇게 지나가. 저기 뭐야, 물 주러 갈 때.
아무도 없을 때, 아무도 없을 때 이게 물 주러 딱 거기 가는 순간 갑자기 걔네들이 슉 없어지는 게 보여.
응.
음, 한번 가봐야겠네.
우주 외계인, 외계 생명체.
우...
<laughs>
이 사진에 맹꽁이하고 똑같이 생겼어. 맹꽁이 새끼하고. 이게 짤막하고 통통하면서
이양이처럼 생겼대?
어, 이양이같이 생겼어. 아니 진짜 맹꽁이, 맹꽁이인가 봐. 진짜. 그리고 얘네들이 크지가 않네. 나는 맹꽁이가 큰 건 줄 알았더니 크지 않네. 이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래.
맹꽁.
찾아보니까 맹꽁이.
꽁. 꽁.
아, 여기 사진 보니까요 진짜 똑같다.
맹.
봐봐.
맹꽁. 꽁.
꽁, 맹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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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꽁.
꽁. 맹. 꽁. 맹꽁이 보고 싶어요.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아구 잘. 뭔가 해가지고.
가자, 앙이. 가자.
가자, 가보자.
가자. 고고! 맹꽁이가 없나봐요. 어어, 이때, 이때. 빨리, 빨리, 빨리. 잡았대.
어딨네?
어?
봐.
어, 안녕, 맹꽁이야.
맹꽁이.
어?
맹꽁.
많았는데 없어졌다.
오, 간지럽겠다.
할머니 더 하나 있을 텐데.
어.
내가 이렇게 보는 거고. 응? 할머니 또 어디?
뭔가 이상하대. <laughs> 맹꽁이.
눈, 좀, 눈이 예뻐.
눈이 예뻐. 눈을, 눈을 보고 싶은데.
눈 봐봐, 눈. <laughs> 눈 좀 봐요. 여기, 여기, 이쪽으로 와야지 눈 보여요, 눈. 눈 예쁘지?
보여?
아이, 도망갈래.
헉, 들어간다, 들어간다. 두더지 같아, 꼭. 어, 맹꽁아, 안녕. 미안해. 너 보고 싶어서 왔어. 널 괴롭히려는 건 아니야.
아, 들어간다.
들어간다. 숨는다. 안녕.
나 애기인 거 같은데?
왜 나 자꾸 맹꽁이 궁둥이만 보여주지?
<laughs> 어, 어, 됐다.
<laughs> 어, 됐다. 앞모습 보여준다.
네, 네, 네. 메롱.
맹꽁이 진짜 없네.
그러니까.
진짜 없어.
여기 메롱메롱 하고 있어요.
음.
지금 메롱메롱,
얘, 아, 니네 친구들 다 어디 갔어?
여기도 있다.
얘 뛰네.
뛴다.
이제 뛴다.
음.
커서 뛰네.
음.
메롱.
도망간다, 도망간다.
오.
그러니까 맹꽁이가 진짜 없어요.
어디가?
커서 잡혀먹고 딴 애들한테 그랬을 수도 있어.
귀여워.
그럼 많이 못 살지.
음.
아이고, 응, 뭐.
야, 여기 저기도 있다, 야. 방아깨비.
방해키.
자기도 찍어달래.
들어간다, 들어간다.
<laughs> 자기도
들어간다.
안녕.
찍어달래.
너 찍히고 있어. <laughs> 얘를 살짝 어둡게, 어이, 움직인다, 움직인다.
<laughs> 여기 애기 맹꽁이.
어, 이양아, 이양아.
응.
밤 돼서 올라간다, 올라간다. 어디로 가니 맹꽁아, 어디로 가니 맹꽁아.
여기, 여기에서 이쪽으로 가나?
맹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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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꽁이, 맹꽁이 어디니?
네가 맹꽁이 어디죠? 어, 여기 있다.
여기다.
이모, 근데 맹꽁이는, 어, 여기 있다. 살색, 살색깔이어가지고, 갈색이라가지고, 뭔지 안 보여, 잘.
갈색. 응. 응.
그치?
응, 응. 맹꽁이 두 번째. 어디? 어, 간다. 들어가 버렸어, 얘는. 얘는 수줍나봐. 들어갔어요. 안녕. 잘 살고 있나요? 맹꽁이들? 어, 근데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
응.
아, 귀여워라.
이제 놔줄게.
그래, 놔줘, 여기다. 응.
어, 얘는 왜 이렇게 안 떨어져?
오! 이혜리가 좋나봐.
<laughs> 응, 간다.
오, 뛴다, 뛴다.
집으로 가.
안녕.
안녕.
할머니는 갓을 수확하십니까? 무? 어, 무 많이 자랐네. 배추꽃이 예쁘네.
야, 이래야. 만지면 뛰는 애.
오, 발이 한 짝 없어졌네, 얘도.
어쩌지?
거기 위로 유인해, 뛰게. 엉덩이 만져줘. 됐어? 오케이.
어, 어, 네.
귀뚜라미 구출. 더, 더 가, 더, 더, 더 안쪽으로 들어가, 이해라, 더.
나 봐봐.
근데
우리아가 빨리 들어가라.
그렇다. 올랐어.
음. 지금 재우는 거야. 지금 자고 있어, 벌레가. 꼬롱인가?
어, 꽁 죽었어? 얘 꽁이야? 얘 꽁이다. 그치?
응, 얼굴이 사라졌어.
어, 얘 꽁 맞지? 다리 꽁이. 아니, 하지 마. 만지지 마.
아, 어떡해. 피, 얼굴이 사라졌네.
아, 뭔 사라. 꽁 죽었다.
어떡해. 엄마 피 났네, 피. 얼굴이 사라져.
음, 차에.
엄마, 차 밟았나?
그런가 봐.
냉콩, 여기 차에 왜 또 들어갔어?
여기 있는 거 잘 잡아. 떨어지지 않게. 나무 막대기까지 있네. 도망간다. 잘할 수 있어?
오, 넌 다리 엄청 길다.
얘라, 그렇게 하다 빠뜨리겠어.
아니, 얘가 자꾸만 올라가려고 해.
여기다, 여기 위로 올려보내. 저 위에다. 옳지. 안 다쳤어?
어, 여기 있다.
어디? 너 진짜 이동하나 봐, 이쪽으로.
꽁.
음, 꽁.
이거 애기 꽁이다, 완전.
얘 애기다. 얘 진짜 작다.
어, 귀여워.
너 떨어뜨리면 안 돼.
있다, 꽁.
이거 꽁 아니야, 얘라? 봐봐.
꽁이네.
차에 밟힐 뻔했다. 빨리 구해줘.
꽁아, 빨리 가자, 꽁. <laughs> 빨리 가자.
됐어?
꽁.
여기 안에 빠졌, 어디에 빠졌다고 한 거야?
여기 있어. 얜 살라고 여기로 들어갔나 보네.
어?
걔네들은 비 온다고 생각하고.
비가 너무 조금 오지? 세 마리 구출.
<laughs> 여기 올라갔어.
얘라 구출.
밑에 봐봐. 밑에 있나? 빠지네?
구출해줘. 응.
아, 여기, 어, 여기 있다! 여기도 있다!
헉!
여기 벽에 붙어 있어, 이모.
잠깐만, 얘라. 어.
저기도 있어.
얘들아, 미안해. 너네가 조금 안전하게 어디로 옮겨줘야 될지 모르겠네. 조금만 더 참아. 힘내. 잘 살아나. 겨울잠 자리가 꼭 마련되기를.
맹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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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꽁. 텃밭에 맹꽁이가 놀고 있어요. 똥똥똥 귀엽구나 맹꽁이들. 맹맹맹 꺼렁꺼렁 맹.